저는 이번에 찜용 콩나물 600g 사용할 거랍니다. 이게 찜 요리에 사용하는 거라 보시면 우리 무침할 때보다 더 통통해요. 그래서 아삭아삭하게 맛있는데 이건 농산물 시장에서나 팔고 주변에서는 구하기 힘드니까 그냥 무침용 콩나물을 준비하셔도 괜찮아요. 편한 대로 해주세요. 그리고 끓는 물에 소금 1 작은 티와 콩나물 넣고 뚜껑 덮어 센 불에서 데쳐주세요. 주의하실 게 절대 중간에 뚜껑 열지 마세요. 콩나물 머리가 덜 익은 상태에서 뚜껑을 열어버리면 콩 비린내가 확 올라온답니다. 그럼 맛없겠죠? 그러니 머리가 다 익을 때까지 가만히 놔두세요. 대략 저는 4분 정도 삶았는데 무침용은 더 짧게 한 3분 정도만 삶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오래 삶으면 축 처져 맛없으니까 꼭 주의해주세요. 그 다음 열기가 빠지도록 물을 여러 번 갈아가며 깨끗이 씻은 다음 채반에 받쳐 탈탈 털어주세요. 물기가 많으면 나중에 꼭 간이 싱거워지거든요. 그러니 이렇게 받쳐서 5 내지 10분 정도 가만히 두고 그동안 다른 재료들을 손질하면 딱 좋겠죠? 콩나물만 먹으면 살짝 심심하니까 양파 한 개도 먹기 좋게 썰어서 넣고 알록달록하게 보기 좋으라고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반 가른 다음 안에 씨를 제거해서 짧게 어슷 썰어 줄게요. 이거 필수는 아니지만 생략하셔도 괜찮아요. 그냥 콩나물만 넣어도 맛나답니다. 이제 장아찌물 소스 재료인 양조간장 1컵, 현미식초 2분의 1컵, 설탕 2분의 1컵, 물 350ml 넣고 섞어줄게요. 저는 이 정도가 비율이 짜지 않고 적당히 슴슴하니 딱 맞던데 집집마다 입맛도 다 다르니까 봐가면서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. 여기에 콩나물과 양파, 고추 넣으면 콩나물 장아찌 만들기도 끝! 바로 먹어도 괜찮지만 냉장고에 넣어 몇 시간 뒤에 먹으면 간이 배고 시원하고 아삭아삭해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또 대략 2 내지 3주 정도 두고 먹을 수 있는데 아삭아삭할 때가 가장 맛있으니 조금씩 담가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어렵지 않게 10분 만에 간단히 만들 수 있으니 콩나물 보이면 꼭 사와서 한번 만들어 보셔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